안녕하세요. 언젠가는 언더를 꿈꾸는 투원입니다. 여러분, 비거리를 늘려주는 골프공 다이아 윙스라고 아시죠? 스크린에서 프로들이나 고수들이 치는 영상 보면 비거리가 확실히 늘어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건 상급자들의 이야기고, 저희 같은 이 100도리, 110도리, 120도리들도 과연 효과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드라이버 비거리가 평균 210 정도인 것 같아요. 뭐 좀 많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작게는 180에서 진짜 잘 맞으면 250을 넘을 때도 있습니다. 그럼 과연 다이아 윙스는 얼마나 더 멀리 갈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10개씩 쳐서 평균을 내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일단 제가 정타율이 너무 낮습니다. 한 10개를 치면 5개는 top ball 아니면 뒷땅 아니면 옆자리로 넘어가더라고요. 비거리 알아보자고 드라이버 치는데 72 이런 걸 넣을 순 없잖아요. 아무래도 비거리 테스트다 보니까 제가 또 힘을 잔뜩 주고 쳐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베스트 샷으로 5개만 모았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M5 노란색 볼입니다. 제 느낌에는 뭔가 제일 안정적인 볼이었습니다. 3개 볼 중에서 거리가 가장 멀리 나갔고 베스트 샷 중에서 거리가 230m대 밑으로 떨어진 볼이 없었습니다. 최고 거리는 251m이고 평균 거리는 244m가 나왔습니다. 다음은 M3 주황색 볼입니다. 사실 셋 중에서 제일 좀 애매했습니다. 거리도 가장 안 나왔고요. 유일하게 베스트 샷 중에서 200m를 못 넘긴 게 2개나 있었습니다. 최고 거리는 그나마 242m가 나왔고 평균 거리는 214m입니다. 마지막으로 M2 분홍색 볼입니다. 이 볼은 첫 샷에 바로 253m가 나와서 엄청 기대를 했는데 이게 최고 거리였습니다. 나머지는 모두 200에서 220m 사이 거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평균 거리는 221m이고 최고 거리는 253m입니다. 네, 정리를 해봤는데요. 평균 거리가 가장 높은 건 M5고요. 최고 거리가 가장 높은 건 M2였습니다. 구매하실 때 M2, 3, 5 고민하지 마시고요. 그냥 남자분은 M5, 여성분은 M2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볼의 세부 정보는 상세 페이지에서 캡처를 해왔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270 정도는 나올 줄 기대를 해서 살짝 아쉬움은 있었지만 정타를 못 맞히는 제 문제도 있으니까요.
그래도 제 평균 비거리보다는 더 나갔으니까 골린이에게도 다이아윙스는 비거리에 도움이 된다라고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저는 투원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더블이야.